Ain't looking for much or many, 'cause we got plenty. No line of division, we're all heaven sent. 'Cause I really, really, really want you to know.
Hello, 인보라입니다. 여러분 정말 많이 기다리셨죠? 오랜만에 돌아온 룩북인데요. 오늘 룩북은 지금부터 여름까지 쭉 입기 좋은 룩들로만 준비를 했어요. 우리 보라돌이들이 가성비 좋은 쇼핑몰도 굉장히 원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룩북만큼은 정말 골고루 넣었습니다. 제가 자주 이용하는 쇼핑몰부터 브랜드까지 다양하게 넣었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예쁘다고 할 만한 제품들만 가지고 왔거든요. 기대해 주셔도 좋아요. 첫 번째 룩은요, 간편하지만 스타일이 돋보이는 캐주얼 룩이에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코디는 제가 쇼핑몰에서 보자마자 구입을 한 옷인데요. 배송받고 나니까 훨씬 더 잘 샀다. 먼저 상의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니트 소재로 되어 있는 이렇게 베스트로 된 제품이에요. 근데 얘가 똑똑한 게 이 앞에는 이렇게 여밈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재질 자체도 굉장히 촘촘하면서 깔끔한 텍스처예요. 니트 입을 때 까끌거리면은 자주 못 입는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어깨 라인을 덮어주는 디자인이어서 살짝 박시한 느낌이 나는데 여유로운 핏감이에요. 어깨 라인이 살짝 처지면서 이 팔뚝에 살이 있으신 분들도 그 부분을 체형 커버를 싹 해줘요. 기장감도 보시면 너무 길지 않고 골반 라인으로 떨어지는 기장에 자연스럽게 일자로 떨어지는 스타일이어서 정말 여러분 이런 니트 베스트 하나만 있어도 똑똑하게 활용하면 이것저것 스타일링하기가 너무 편하거든요. 그리고 요거랑 같이 매치한 스타일이 그린 컬러감의 숏팬츠예요. 제가 이 핏을 보는데 이거다 싶은 거예요. 일단은 컬러감이 여러분 너무 예쁩니다. 귀엽고 예쁘다는 말은 이럴 때 하는 거 아니겠어요? 소재감은 바스락거리는 코튼 소재예요. 그래서 입었을 때 훨씬 시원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깔끔한 핏의 하이 웨이스트 스타일이라 다리도 굉장히 길어 보입니다. 사실 이 디자인은 기본 중에 기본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여기서 키포인트는 컬러감에 있고요. 저도 이렇게 그린 계열의 팬츠는 처음 사보거든요. 부담스럽지 않고 포인트 시키면서 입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바지 뒤에 밴딩 처리도 되어 있어서 입었을 때 이 밴딩이 허리를 탄탄하게 잡아줘서 편하더라고요. 신발은 tone on tone 느낌으로 오니츠카 타이거의 멕시코 육십육 사봇 신발을 매치를 해줬어요. 이 신발 정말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네, 베이지와 아이보리 조합으로 라탄처럼 엮여진 소재고요. 제가 이 신발은 보자마자 너무 유니크하고 귀여운 거예요. 지금부터 여름까지 쭉 신기 좋은 슬립온 타입인데 뮬 타입으로 되어 있는 스니커즈라고 보시면 되고, 요즘에 오니츠카 타이거 매장 가잖아요. 가장 앞단 매대 디피 되어 있는 신발이 얘입니다. 저 여러분 약간 안목 있는 거 아닌가요? 다음 두 번째 룩은요. 아이보리 린넨 반팔 블라우스와 네이비 와이드 슬랙스를 매치한 깔끔하고 모던한 룩이에요. 상의는 바로 이 제품이에요. 요게 린넨 느낌의 가벼운 반팔 자켓인데요. 저는 이 자켓을 열어서 아우터처럼 입기보다는 잠궈서 블라우스로 활용했을 때 훨씬 예쁘더라고요. 소재가 가볍고 얇기 때문에 한여름까지 입기 좋고 양쪽에 포켓이 잡혀있어서 귀여운 느낌까지 줘요. 그리고 살짝 넥 라인이 깊게 파여있는 편인데 나시나 나시형 브라렛 입으면 거슬리는 정도는 아니었어요. 어깨도 얇게 패드가 들어있어서 어깨 라인도 예쁘게 잡아주면서 팔뚝 소매와 허리 핏감이 일자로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시크하면서 모던하게 입기 좋다. 이 제품의 전체적인 색감이요. 약간의 라이트한 옐로우가 살짝 섞여져 있는 크림 컬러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단추가 여러분 금장 단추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하의는 코튼 슬랙스를 이용을 했어요. 이 바지 재질이 상의 재질이랑 약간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좀 더 통일성 있는 듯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이 바지는 여러분들이 언제 어디서든지 입기가 굉장히 편할 바지고, 핀턱 라인도 쭉 일자로 예쁘게 잡아주고 역시나 하이 웨이스트 디자인으로 다리는 굉장히 길고 늘씬해 보여요. 그래서 제가 백육십인데 룩북에 댓글 달아주실 때 종종 비율이 너무 좋다고 얘기를 많이 해주시거든요. 근데 그 비밀은 제가 옷을 입을 때 비율을 좋아 보이게 입는 거거든요. <laughs> 슬랙스 하나로도 센스 있는 패션 감각을 살리고 싶다 하시는 보라돌이들에게 추천이에요. 그리고 제가 요 슬랙스랑 또 같이 입으면 예쁜 상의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은요, 업타운홀릭에서 구입한 반팔 집업 셔츠예요. 이렇게 상의를 하나를 더 추천드리는 이유는 얘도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스판기가 느껴지는 소재인데 텐션감과 탄력도 있어서 입었을 때 정말 편안한 착용감이더라고요. 디자인은 페이크 포켓이 양쪽에 있으면서 허리 밑단까지 내려오는 여유로운 기장이고요. 이 밑 라인이 여러분 약간 에이라인으로 살짝 퍼지는 라인이잖아요. 근데 부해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 진짜 마음에 들었던 상의 중에 하나입니다. 심지어 세 가지로 연출을 할 수 있는데 지퍼를 up해서 기본으로 입거나 아래 지퍼를 움직여 더블 집업 또는 아예 다 풀러서 반팔 자켓처럼 활용하기가 좋더라고요. 다음 세 번째는요, 러블리하면서 단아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원피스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크림 컬러라고 되어 있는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약간 파스텔기가 있는 라이트한 옐로우 컬러에 더 가까워요. 소재 자체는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코튼 원피스고요. 제 키에 기장감은 이 정도 오는 거를 참고를 해주셔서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나 여러 가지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아주 깜찍한 원피스입니다. 어깨가 벌룬형 퍼프 디자인이라 숄더 라인의 셔링이 어깨가 좁아 보이지 않고 얼굴은 훨씬 작아 보이게 만들어주더라고요. 허리 부분에 여러분 주름이 세로로 잡혀 있으면서 뒤쪽으로 연결해서 묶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허리는 훨씬 잘록해 보이면서 체형을 보완해주기가 좋은 거죠. 여기에 신발은 메종 마르지엘라 타비 발레 슈즈와 매치를 해줬어요. 이 타비 슈즈도 크림빛 또는 아이보리 컬러여서 이렇게 롱한 기장감의 원피스랑 같이 매치하면 러블리한 느낌이 훨씬 더 up되더라고요. 롱 원피스의 단아 조합은 말모 말모. 여기에 저는 투호 가방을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제가 이거 가방 하울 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던 그 가방이에요. 좀 톤도 맞으면서 시원해 보이는 소재감이기 때문에 답답함 없이 깔끔함은 up시켜주기가 좋아요. 심지어 데일리로 캐주얼한 느낌까지 줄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어 뭐야 이 기집애 왜 이렇게 오늘 러블리해? 약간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laughs> 텐션이 자꾸 올라가. 자, 그리고 다음은 시크하면서 스포티한 무드를 느낄 수 있는 룩이에요. 이 룩을 봤을 때 왜지? 이 언니 왠지 모르게 시크하면서 왜 스타일리시한 거지? 하는 느낌이 드는 룩이에요. 제가 바로 입은 요 자켓이죠. 요거 디테일 미쳤죠? 너무 예쁘죠? 블랙에 시크하면서 이렇게 화이트에 라인이 들어가 있는 굉장히 예쁜 반팔 자켓입니다. 소재가 린넨 소재고 진짜 얇아요. 그래서 여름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자켓이고요. 린넨은 사실 구김이 굉장히 잘 보이잖아요. 이 제품은 지저분해 보이는 구김도 거의 없고 린넨이고 얇은 편이지만 블랙 색상이라 비침도 크게 신경 쓰이지 않아도 되는 아이템이에요. 무엇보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깨에 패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어깨 라인이 굉장히 깔끔하고 너무너무 예뻐요. 그냥 이렇게 잠옷이 보이네. <laughs> 너무너무 예뻐요, 여러분. 무엇보다 안감 디자인도 신경을 쓴 듯한 느낌이 정말 많이 나더라고요. 마감 처리가 굉장히 깨끗하죠? 그리고 여기 하의는 트렌디 어패럴에서 구매한 레몬 옐로우 컬러의 코튼 팬츠를 매치를 해봤어요. 굉장히 상큼하면서 레몬이 생각나는 화사한 옐로우 색감인데 쨍한 노란빛이 아니에요. 하의 자체는 밝고 통통 튀는 색감이지만 전체적인 기장감이 길면서 루즈한 느낌을 주다 보니까 색상이 주는 귀여움보다는 세련되면서 내추럴한 분위기가 나타나는 핏이에요. 근데 완전 이제 한여름이 될 때 블랙 나시랑 연출을 해도 너무너무 예쁘고요. 네이비 계열에 딱 달라붙는 티셔츠랑 같이 입어도 예쁘게 활용할 수 있는 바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저 믿고 이런 포인트 컬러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생각보다 두루두루 활용하기가 좋아요.
이 룩은 신사동 가로수길에 그냥 툭 하고 걸어 다니는데 어, 저 언니 뭐지? 하고 한번 쳐다보게 되는 꾸안꾸 스타일이다. <laughs> 다음은요, 로맨틱하면서 고급스러운 하객룩이에요. 제가 이 옷을 입었을 때 정말 문의가 많았던 옷이거든요. 솔직히 말할게요. 가격대는 좀 있지만 한번 사두면 봄, 가을 언제든지 뽕 뽑을 수 있는 하객룩입니다. 이게 라인에서 구매한 셋업이고요. 제가 이거 입고 영상에서 여러분들 이미 만난 적이 있었어요. 이 옷 어디 거냐고 정말 문의 진짜 많았던 옷이에요. 상의를 보시면 숄더에 퍼프가 들어가 있는 크롭 자켓이에요. 근데 핏감이 정말 예쁘지 않아요? 이 기장감 자체가 숏하고 얇기 때문에 봄, 가을 그리고 오월 달까지는 진짜 충분하게 뽕 빼면서 입을 수 있다. 사실 이 옷은요, 컬러감이 한몫하는데요. 색감이 정말 여리여리하면서 우아한 느낌이 돌아요. 라이트한 스카이 블루 컬러인데 가볍지 않고 깔끔한 느낌이어서 색이 정말 다한 제품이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핏이기 때문에 오히려 훨씬 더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을 내는 거죠. 하의는 같이 입으면 너무 예쁜 셋업 스커트예요. 역시나 똑같이 라인 제품이고요. 치마는 약간 롱한 기장감이거든요. 근데 치마가 물결 라인이 잡혀있는 디자인이에요. 골반은 볼록하게 잡아주지만 요 밑단이 물결로 굉장히 깔끔하게 디테일이 살아있는 치마다 보니까 셋업으로 입었을 때 훨씬 고급스러워요. 제 키를 기준으로 저는 정강이 정도까지 왔는데요. 두 가지 셋업을 같이 착용했을 때 부해 보이는 거 없이 깔끔하게 핏라인을 잡아주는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셋업 제품으로 저는 최대한 추천을 드리지만 따로 입어도 또 느낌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다가올 여름에 이런 옷 없으면 못 살지. 한강이 생각나는 boyfriend fit boxy 캐주얼 룩이에요. 제가 여러분 이 룩도요, 쇼핑몰에서 보고 코디 세트를 그냥 사버렸어요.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인 걸 어떡해. 상의 보시면 완전 완전 진짜 빅 오버핏의 루즈한 핏이에요. 입었을 때 허벅지까지 내려오는 핏감이 너무 예뻐서거든요. 전체적으로 소매의 넓이나 전체 길이감이 엄청 넉넉한 편이에요. 코튼 소재인데 굉장히 탄탄하고 구김이 많이 심하게 가지 않는 재질이더라고요. 그래서 입었을 때 실루엣이 훨씬 더 여리여리하면서 캐주얼한 느낌을 주기가 좋고요. 패턴도 전체적으로 톤들이 연해서 너무 세 보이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안에 가볍게 입고 겉으로 박시한 셔츠를 걸치듯 입어주면 진짜 쉽고 간편하게 코디가 완성이 되는 룩입니다. 그리고 하의도 메이빈스 건데 제가 메이빈스를 진짜 <laughs> 찐으로 좋아하고 특히 바지를 정말 많이 사는 쇼핑몰이거든요. 이 데님 팬츠는 굉장히 탄탄하고 입었을 때 불편함이 없어요. 하이 웨이스트여서 아랫배를 좀 잡아주거든요. 아랫배 뱃살 있으신 분들 살짝 빼꼼하고 페이크 할 수 있습니다.
<laughs> 허벅지 중앙 정도까지 오는 길이감이어서 앉았을 때 너무 짧아지지 않고 불편함이 크지 않은 숏 팬츠예요. 가방은 스퀘어 라인의 캔버스 브라운 백을 매줬어요. 이 제품도 제가 예전에 하울에서 했던 가방이죠. 캔버스 소재의 가방을 맸을 때 훨씬 더 가볍고 캐주얼한 느낌이 살 것 같아서 같이를 매치를 했는데 정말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캔버스 브라운이랑 블루 라인의 그 스타일을 같이 매치하면 그렇게 잘 어울릴 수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원피스 하나 더, 체형 커버를 같이 해주는 원피스거든요. 포카리가 생각나는 청량하고 청아한 느낌이 드는 롱 원피스입니다. 소재감이 흐물거리지 않고 판판한 소재감이에요. 그리고 특히 이렇게 벌룬 퍼프가 되어 있어서 나는 어깨 라인이 조금 이렇게 강조가 되는 원피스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원피스고요. 숄더가 확실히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볼륨감 있는 숄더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진짜 무조건 픽할 원피스입니다. 일단 색감이 정말 너무너무 시원한 블루 색감이어가지고 여름에 이런 컬러 하나쯤 있으면 정말 자주 입게 되잖아요. 특히 이 허리 라인이 정말 예쁘지 않아요? 허리 라인이 앞에도 세로로 잡혀져 있는데 뒤에 이렇게 묶어서 조금 더 라인을 깔끔하고 잘록해 보이도록 잡아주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 스트랩이 너무 아래에 위치하지 않아서 하체는 좀 길어 보이는 효과까지 줍니다. 키가 작은 저도 입었을 때 롱한 기장감이지만 비율은 좋아 보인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오늘 정말 많은 다양한 룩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요. 지금부터 여름까지 주구장창 입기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마음에 드는 옷은 픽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사놓고 주구장창 입을 것 같은 룩들로만 준비를 하고, insta 보시면 제가 룩북에서 소개했던 옷들 진짜 많이 입어요. 공유도 많이 많이 드리니까 제 insta도 많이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 여러분 부탁해요. 저는 그러면 다음에 완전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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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북을 또 준비를 해서 다음에 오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